버거보살 노상원 혹시 아십니까?
몰라요.
노상원이 안산에서 그 아씨보살 옆에서 기둥 역할을 하셨습니다.
어.
근데 내가 윤석열을 정치에 입문시켰다. 그러면서 와이피, 그 윤석열 president 프로젝트를 가동합니다.
음. 어.
내가 윤석열 검사 시절부터 잘 알아. 김건희도 잘 알아. 그런 얘기를 했다고 주변 사람들은 얘기합니다. 육사를 나왔고 점에 능한데 왜 김건희 윤석열 주변에 점, 무속 이런 사람들이
그 제가 할 때는 저런 사람 없었어요.
안 보여줬겠지?
저를 안 보여줬어요. 제가 존재가 드러나면 줄을 치게 돼 있거든요.
네. 네.
개사과 논란 때는 조언을 해주시지 않으셨습니까?
개사과 때는 그게 이제 인도사과인데 그게 돌잡이 할 때 인도사과를 지었다는 어떤 그것 때문에 예.
예, 토리 앞에 사과가 있었죠. 예.
그런데 그거 그 문제로 인해서 권성동 의원이 아마 김건희 여사한테 연락을 했었습니다. 자중해야 되는 거 아니냐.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당연히 그렇게 했고 김건희 여사한테 전화를 합니다.
예.
그 당시에 권성동 의원 사모님이 아마 아크로비스타에 오시면 식사하시고 한 세네 시간 좀 죽치고 앉아갖고 계셨었어요. 근데 김건희 여사가 화가 많이 났어요. 그래서 권성동 그 의원 사모님이 거기 출입 금지가 떨어졌어요.
그런 얘기했다고? 어, 그 얘기 나오고.
아, 찍혔어요?